오늘은 이제 꽝시폭포 투어 예약해서 그거 갑니다. 투어는 이번이 처음인데 오토바이 렌탈이나 이런 거 여러모로 두루두루 가격 비교했을 때 투어가 제일 저렴하더라고요. 8만 깁 지불하고 루앙프라방에 있는 꽝시폭포 거기를 갑니다. 갔다 오자마자 씻고 바로 베트남. <laughs> 이제 투어하러 갑니다. 밴을 타고 이동합니다. 사람 많네. 25,000깁을 왜 줬지? 이유가 있나? 아니, 도착했는데, 아니 입장료 25,000깁 거둔 게 입장료였어요. 입장료 포함인 줄 알았는데 투어도 아니에요. 3시까지 알아서 오라네? 투어 왜 해? 오토바이 렌탈보다 싸갖고 이거 한 건데 렌탈이 더 나았어요 지금? 하, 조금 후회된다. 아니 차 태워주고 데려다 주는데 8만 깁? 입장료 따로? 관광산업에 미친 나라네. 오, 나무 엄청 커. 나무나 보겠다고 온 건가? 곰이다. 아이씨, 궁금해. 에? 아, 역시 반달가슴곰이 맞았어. 태국에 있던 애도 그러고. 우리나라만 멸종위기종이 아니었구나. 물 왔는데 들어가 줘야죠 또. 어우, 시원해. 하나도 안 보이네. 뭐야. 흡사 동물이 된 것 같군요. 헤엄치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그거에 대비해 구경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어우, 물 차네요. 물놀이 마치고 3시까지 그 밴으로 다시 오라고 해가지고 햇볕 잘 드는 데서 옷 말리고 탈 예정입니다. 아, 그래도 물 들어오니까 확실히 좋네. 꽝시폭포. 친구들하고 오면 좋겠다. Bedbug 마냥 겁나 물렸어. 이거 bedbug일까요? 3시 돼서 옷도 다 말랐겠다. 출발합니다. 중국 애들 때문에 30분 늦게 출발. 중국인 때문에 늦어가지고. 씻고 나오자마자 바로 갑니다. 아, 툭툭이 나 이거 가방 때문에 될라나 모르겠다.
From Korea?
Yes. Where from?
I'm from Japan.
아, 日本人ですか。
Nice to meet you. あ、日本人です。
<laughs> あ、ちょっと。
話せるんですか、ちょっと。あ、
3, 4 months ago visit to Japan.
Oh, really? Which place did you go?
오사카, 도쿄, 센다이, 삿포로.
24 hours or 34 hours?
네.
Yeah, long time. I have a stomach problem.
But I'm okay. Living in Tokyo.
Yes, I live in Tokyo. And you? Which place?
인천. Example, 사이타마.
Ah, okay.
일본인 친구가 밥이 된다. 집 맡겨준다 해가지고 6시 출발이라서 시간 여유 있어서 식당 있으면은 밥 먹고 가려고. 식당 같은데? 루앙프라방에서의 마지막 식사가 되겠군요. 기름이 너무 많다.
아니, 방금 밥 먹고 물 먹는데 4만인데 이게 5만이야. 아. 아. Can I no 로세. 아, 갑자기. 이게 뭐야? 와, 이게 너무 낮은데? 누워야지만 갈 수 있어요. 안 돼. 아, 못 앉아. 전기 코드는 당연히 없고요. 혼자 쓰는 건 너무 다행이다. 담요도 주신다. 근데 모기 겁나 많아요 지금 여기 안에. 괜찮겠죠 저? 아, 모기 에반데? 창문. 27시간의 여정 시작합니다. 6시 20분. 말이 좋아 27시간이지 뭐. 루앙프라방 안녕. 소등했습니다. 기사님 운전이 엄청 거치시네. 제발 이 영상이 마지막 영상이 아니길. 아니 길이. 에이. 휴게소 같아요, 휴게소. 아, 비포장도로였어? 난 포장도로인 줄 알았는데. 똥 마려워. 일 다 봤는데 못 들어가게 하네요, 버스에. 뭐 여러 이유가 있겠죠? 가게를 더 이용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이 먼저 가서 남의 소지품을 훔칠 수도 있으니까 또 있겠지만 좀 이해가 안 가네. 안에서 우리 소지품 털라고 그러는 건가? 그래서 소지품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갈 때도. 중간에 잠깐 섰습니다. 불편해. 너무 불편해. 여행하면서 가장 낮은 온도. 추워요 지금. 14도야. 와. 3시 47. 졸려 죽겠다.
어이, 국경입니다. 정신없이 잤네. 이제 국경은 넘습니다. 자, 저는 라오스에서 출국했습니다. 저기를 건너야 이제 베트남. 그럼 여긴 누구 땅이야? 뭐야, 뭐야 너는. 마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타실 때 가방 커버 꼭 씌우세요. 완전 거지꼴이 됐어. 다시 하노이로 14시간 걸렸습니다. 국경 넘는데. 와, 엄청난 고산지대네요. 우와. 우와. 밥 먹으러 온 건가? 필이 약간 그런데? 배고파. <clears throat> 역시 밥이었어. 온통 국기투성이네. 알겠어. 베트남인 거 알겠어.
2.000 là 4.000, 4.000 với 1.000 là 5.000 là 75.000. Có một
응, 버스. 어, 어, 어. 먹을 거, 응, 응. 어? 시동 걸었는데?
Oh, <laughs> oh, shit.
아이씨.
Go, go.
아, 너, 어? 너. 아. 아. 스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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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낵. 과자, 과자. 응.
Anh làm bánh đi cũng được.
초코파이.
À, không có bán.
그, 마실 거, 드링크.
Drink, drink. 오.
No, no, no problem? Anything? 아, 됐다. 모르겠다. 아이스티? 어, 이거다. 이거? 응. 됐나, 이거면? 이거면 나 호구 먹는 거 아닌가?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먹으려니까는 버스 시동 걸어가지고 그냥 과자 샀습니다. 배고픈데. 아, 초코파이 한국에서도 안 먹는 거 이거. 훈련병 이후로 먹은 초코파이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22시간째.
빵빵 되면 빨리 가냐고. 데이터가 안 터지니까 하루 종일 이것만 하고 있어요. <laughs> 유유. 아직 한 명 안 왔는데, 와 씨, 이거 정신줄 놓으면은 버스가 그냥 두고 가겠어요. 베트남이 오토바이 등록 기준 전 세계에서 제일 많다고 기네스북에도 올랐대요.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네. 지금 24시간째 버스입니다. 힘들다 힘들다 하는 사람들 많던데 저는 재밌는데요? 거의 이렇게 강제적 휴식도 좋은 것 같습니다. 노래 듣고 밖에 보다가. 우와, 도착했습니다. 25시간 걸렸네요. 핸드폰, 지갑, 에어팟 다 챙겼고, 와, 하노이다. 시원하네. 느억느암 버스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엄청난 오토바이 군요. 와, 여기서 유심 살라다가 신뢰가 안 가가지고 일단은 그랩 불렀습니다. 저기 하노이 맥주거리 그쪽 가서 그쪽에 더 많은 유심 가게랑 환전소 있을 테니까 동행하니까 좋네요. 택시비도 엠빵하고. Hi. 오, 와, so big, big city. Wow. <laughs> 저기 맥주거리 있는 데까지 버스터미널에서 11만 7천 동 이렇게 있어가지고 준비해놨습니다. 11만 7천 동이면은 나누기 20 하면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11만 7천 나누기 20 하면 5, 5, 3, 5, 5, 3, 5, 5,535원 정도? 근데 이것도 둘이서 엠빵이니까는 2,780원 정도? 2,790원? 괜찮네요. Nice. 그랩 내렸습니다. 한 15분, 20분 정도 시간 소요된 것 같고, 여기 거리 와서 이제 환전이랑 유심 사면 끝.
Same price?
아, same price?
Same price. Yeah.
씻고 나왔습니다. 육안에. 와, 라오스에서 산 헤어밴드 썼어요. 좀 이상한 것 같기도. 날씨 너무 좋다. 선선하고 좋아요. 근데 10시 다 돼가가지고 저녁이 좀 늦어. 그 호텔에서부터 같이 버스 타고 동행하는 일본 친구랑 오늘 내일 같은 숙소 이용할 것 같습니다. Like this.
What is name? Name is for this? YouTuber. Hello. <laughs> Squid. And then chicken. So many onion. <laughs> So many onion. 하노이 beer. So do you have a plan tomorrow? Laundry? Laundry. <laughs> 배불러. 네, 계산.
이거 바비큐 2명, 이거 맥주 1, 2, 3, 4, 6, 3, 18.
이게 얼마였죠?
350 nói nào.
우와. Today is Friday. 지금 공항 떠서 밖에 테이블 지금 싹 다 정리하고 있습니다. 와. 우와.
하노이 구경하고 복귀해서 자려고 합니다. 너무 피곤하다. 하긴 25시간을 버스를 타고 오자마자 씻고 나와서 밥 먹었어요. 일본인 친구랑 같은 방 쓰고 있어요. 그 도미토리인데, 아, 도미토리도 아니야. 되게 웃겨, 구조가. 이렇게 문 들어오면은 침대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있어요. 키가 하나인데 우리들이 이제 떨어져 다니지도 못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아, 너무 졸려요. 자보겠습니다.